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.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.
쿠로미 세리카야. 말해두겠지만 내가 함께하는 이상 제대로 해야 한다고.
아싸. 바로 나오네요. 4만대?
새해가 되었으니까 새 옷을 입은 것뿐이야. 올해도 잘 부탁할게, 선생.
그럼 그렇지.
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?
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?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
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? 제가
내 이름은 아키시로 루미. 사내경.
쿠로미 세리카야. 붉은 겨울 연방학원.
게헨나학원 선도부 소속 선임행정관 아마우 아코. 앞으로의 업무 협력 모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진짜 운이 없네요. 운이 없어요, 이렇게. 눈물을 머금고 이제 종료.